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전치사랑 접속사를 구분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문장을 볼 때 전치사랑 접속사가 되게 많이 등장을 하는데 둘이 어떻게 생긴 거고 뭔 뜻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이게 뭐 주어 동사는 찾다가 딱 막혀버리는 일이 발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치사랑 접속사를 각각 구분을 하고 또 어떤 게 접속사고 어떤 게 전치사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언제? 독해를 할 때. 그래서 첫 번째는 전치사랑 접속사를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둘을 비교를 하는 거를 내가 얘기를 해줄 거고, 그 다음에는 전치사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 접속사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는 전치사랑 접속사를 비교를 하게 될 텐데, 전치사가 뭐예요? 이거 되게 많이 들어봤죠? 전치사가 뭐지? 전치사. 이거 말도 조금 약간 어려운 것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접속사. 내가 왜 이렇게 동그라미와 세모를 했을까요? 다르니까 그렇게 다르게 표시를 했겠죠? 전치사라는 건요, 여기서 치가 위치를 나타내는데 그 위치를 나타내는 애 앞에 붙는다라고 해가지고 전치사라는 명칭이 붙었어요. 얘는요, 뒤에요, 명사를 가지고 오는데요, 이게 끝이에요. 뭐라고요? 뒤에 명사를 가지고 와요. 그래서 얘는 어떤 애들이 있냐면 뭐뭐 안에 라고 하는 in 들어봤죠? 뭐뭐 위에 라고 하는 on 들어봤죠? 뭐뭐 아래에 라고 할 때, 그치, under 들어봤잖아. 뭐뭐 옆에 라고 할 때 뭐 by 혹은 어, next to 라고 하는 걸 내가 지금 들었어. 아니면 이런 애들이 전치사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리고 해석을 할 때도 뭐뭐 안에, 뭐뭐 위에, 뭐뭐 아래 해가지고 항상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라는 애가 들어가게 돼요. 왜? 뒤에 명사가 붙으니까. 이 명사가 들어갈 자리를 뭐뭐라는 애가 빠, 빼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전치사 해석을 더하시면 돼요. 다시 말하면 내가 해석을 했는데 뭐뭐라는 애가 붙는다. 그러면 걔는 무조건 전치사, 명사, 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또 뭐라고 했냐면 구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구 알죠? 내 수업을 들었으면 구랑 절 구분하는 거는 분명히 들었겠죠. 구는 뭐랑 뭐가 붙은 거? 그치? 단어랑 단어가 붙은 거고, 절은 어, 주어랑 동사 붙어가지고 하나의 그치, 문장이 되는 거. 근데 여기 좀 잘 봐요. 전치사랑 즉 위치를 알려주는 애랑 명사만 붙었어. 그러면 얘는 주어 동사가 어, 아니에요. 주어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구, 단어랑 단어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 하나, 단어 하나 더해가지고 하나의 구가 됐다라고 해서 문법책에서는 이거를 되게 많이 전명구라고 붙여, 어, 얘기를 하죠. 전명구라고. 아, 이래서 전명구구나. 여기까지 됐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접속사인데요. 접속사는 붙여주는 애예요. 본드 같은 애예요. 뭐를 붙여주냐면요. 단어랑 단어를 붙여주기도 하고 문장과 문장을 붙여주기도 해요. 그 종류는 뭐가 있는지는 뒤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갈 때 얘기를 할 거고, 자, 접속사는요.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뒤에 주어 동사가 보통 옵니다. 주어와 동사가 옵니다. 얘는 뒤에 뭐가 온다 그랬어요? 명사. 얘는 뒤에 뭐가 온다고요? 주어 동사. 즉 얘는 하나의 문장, 즉 절이 되는 거죠. 뭔 말인지 이해가 됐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문제는 보통 어떻게 나오냐면요. 괄호 막 고르라고 해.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렇게 고르는 거. 왼쪽이랑 오른쪽에 있는 단어 둘 중에 옳은 거 고르기. 근데 여기 하나는 전치사고 여기 하나는 접속사야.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를 봐야 돼요? 앞에를 봐야 돼? 아, 그치. 그 문장의 빈칸의 앞뒤, 그치, 뒤 쪽을 봐서 얘가 어 명사만 있네? 그럼 얘는 접속사일 수가 응 없어요. 보통은 전치사 해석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치사랑 접속사를 구분을 하는 방법을 항상 어디를 확인하는 거, 어, 뒤에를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내가 계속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왜 자꾸 강조를 하냐면 이거를 내가 뭐뭐라고 해석이 되면 걔는 전치사야 라고 내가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이 약간 좀 이렇게 레벨이 올라가면서 좀 어려운 전치사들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beneath 이런 애들이 나와요. 그러면 오씨 잠깐만 이거 못 봤던 앤데? 어, 이거 약간 기니까 이렇게 긴 거는 접속사, 아, 전치사일 리가 없어. 이래갖고 접속사 해가지고 뒤에, 뒤에 주어 동사를 탄, 찾는데 없는 거야. 말이 안 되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보고 얘가 만약에 뭐뭐 아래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뭐가 있으니까 뭐야? 어, 전치사예요. 접속사는요, 해석 자체가 딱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뭐뭐 할 때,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런 식으로. 여기 뭐뭐는요, 주어 동사가 오는 자리입니다. 여기도 주어가 동사할 때 이런 식으로 오는 애고요. 여기까지 됐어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정리를 하시고요. 다음에 내가 전치사를 조금 더 깊이 들어갈게요. 어떤 걸 내가 얘기를 해줄 거냐면 전치사 뒤에 명사가 온다 그랬죠. 근데 이 명사들이 뭐 애플 아니면 뭐 트리 이런 거만 있으면 너무 세상이 아름답겠지. 근데 세상은 그렇게 아름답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명사 자리에는 어떤 게 들어가는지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그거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꼭 누르시고 다음 강의로 바로 넘어오세요.